키스 맛있다.
삼세가,
어때? 나 잘 찍었어?
삼세가.
난 도시 빨간색이 좀 마음에 든다. 연아, 도토리 목욕탕 해볼 거야? 응. 이것도 풍경 예쁘지 않아? 응.
누가 이렇게 우노?
비행기 소리, 비행기 지나갔었나봐.
삼세가,
여기 이모티콘 붙일까 안 붙일까?
삼세가. <laughs> 첫째야. 첫째.
비행기.
누가 이렇게 우나 했더니 첫째였어? <laughs> 첫째.
우와. 비행기 있다. 연아, 근데, 근데, 그, 내가 그 말이랑 거 전에 안 보여도 돼.
첫째. 아이고. 그리나. 그리나. <laughs> 첫째야.
근데 이걸 누가 진짜 좋은지.
삼세가.
음. 어, 이거 방금 그거 뭐야? 어, 방금 지운 거야, 저기? 응. 근데 걔 입, 근데 걔 입에 빨간색 뭐야?
둘째야. 둘째. 둘째 어디 갔어? 둘째가 어디 갔지? 첫째. 둘째 어디 갔어? 첫째야. 누가 담배를 이렇게 폈어?
야옹, 애기 정도.
<laughs> 뭐 그린이 언제 여기 와 있어?
아빠 여기 그린이, 그린이 등에 안경 있어.
아니, 등에 안경이 있다고?
응, 여기.
보자.
안경, 안경.
그린아.
에이미 거 아니야? <laughs> 등에 안경이.
그린아. 언제 가갖고?
안경 주황색이잖아, 에이미 거 아니야?
어? 누나랑, 누나들한테 부비고 있노?
음.
연연이 삼색이도 만질 수 있나?
삼세가
삼색. 삼색이는 다른 고양이를 싫어해.
삼색 여자예요?
응. 그린 남자.
우리는 남자예요.
응.
여자인 줄 알았는데.
삼색아. <laughs> 삼색이 도망간다. 연연이 오랜만에 봐서 그런가 보다.
연.
삼색. <laughs> 그린이 만져줘.
그린아. 그린이 만지는 거.
에이, 미안, 미안.
우리 셋이서 그림이, 그린이 예뻐하는 거 보면 삼색이 질투나서 올 수도 있잖아. 얼른 해보자.
삼색이는 질투 안 할걸? <laughs>
음. 삼색이가 질투가 없다니.
삼색.
질투는 누군 아니야.
첫째.
와, 돌지가 나렇게 예뻤어.
첫째야.
여기. 홀에서. 호. 여기. 뭐야, 새야, 소야?
야, 아.
아, 소. 콜라가 그런 게 아니었어. 왜 키스 맞았어?
야, 꼭 찍어봐야.
아빠, 그린이 머리에 도토리 올려볼까?
응? 가만히 있겠나?
귀여워. 도토리 먹는 거 아니야.
연아 살살 걸어야 돼.
아, 빨리 빨리.
<laughs>
저기, 저기 도시에 새인가, 저기 도시에 새, 새인가 소인가, 새인가
아, 내 도토리야. 먹으면 안 돼. 다시 올려볼게, 아빠.
응.
소인가가 있어.
어. 응. 아니, 왜 없어졌어?
아, 내 도토리.
새가 있겠지.
도토리를 위한 가발을 만들어 봅시다.
그린.
아, 그린이, 그린이 나중에 또, 또, 또 머리에 도토리 올리기 시도할 수 있을까?
응? 올려가지고 연예 보고 찍어달라 그래. 니도 폰 들고 왔으면 니가 찍으면 되지, 니 폰으로. 현아, 가방에서 북어 꺼내봐.
그럴까? 얘들아, 누가,
삼세가.
누가 가봐라.
야, 그 담배 꽁초 밭이다. 그걸로 가지마. 그린이 불러봐.
그린아, 누가, 누가 먹자.
그린이 어디 거기 있어?
여기 두 마리.
응. 그린이 그린은 큰 거 줘도 돼.
색이, 색이, 삼색이 저기 있네.
그리나,
이거 먹어.
첫째,
나도 주고 싶다.
응, 줘.
첫째 줘.
엄마, 나도 줘봐.
넌 삼색이 갖다 줘봐. 삼색이? 삼색이 조금 잘라줘야 돼?
아니, 깜짝이야. 그냥 좀 먹을 거야.
한 개 더 줄까, 아빠?
음.
그러면 이거, 이걸 반으로 쪼개보자.
쪼개지 말고 그냥 줘도 돼.
첫째도,
<laughs> 연연이 둘째 어디 갔어?
엄청 잘 먹네.
아까 올라올 때 둘째 있더니 둘째가 안 보이네.
둘째.
음.
내려가서 볼게.
아니야, 아니야. 안 가도 돼. 아빠가 보게.
이거 사, 이거 사람 먹으면 맛있는데.
응.
고양, 근데 고양이들이 왜 북어트릿을 좋아하는지 알겠다.
왜?
북어트릿 좀 생선맛 나고 짠맛 나고 그러잖아.
이거는 짠맛 안 나.
사람 먹으면 맛있는데.
응.
삼색이도.
꽁초, 담배 꽁초를 저기 버려놔가지고 여자가 담배 폈나봐. 저기 다 핑크색 묻어있지. 립스틱 묻어있잖아.
아니, 너 말고.
응.
알았어, 알아.
왜 둘째가 없지?
자꾸 더 먹고 싶어 하는 표정.
응.
확인해볼게.
그래, 아빠랑 찾으러 가보자, 둘째랑. 현아, 호락이를, 너 그 호락이 소리 때문에 고양이 도망간다. 찰랑찰랑 거려서. 누가 여기 도토리, 현아, 이거 도토리 엄청 모아놨는데?
진짜? 응, 응.
도토리를 여기 다 모아놨네?
우와, 갖고 싶다.
<laughs>
이거 가자.
그래? 둘째, 얼른 와. 일로 와. 얼른 와. 어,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음, 혼자 그래 있지 말고. 일로 와. 일로 와. 가자, 가자. 그래, 그래. 왜? 살이 왜 쭉쭉 빠졌어? 올라가자. 아저씨랑 올라가자. 일로 와.
둘째다.
응. 일로 와.
내 북어트리 줬어?
안 줬어. 데려가게.
잠시만.
살이 왜 이렇게 다 빠졌어? 응? 요놈아. 둘째, 살이 왜 다 빠졌어? 이거 왜 이래? 허리 아픈 거 아니야? 둘째, 저기 올라가 보자. 둘째, 일로 와. 올라와. 둘째, 일로 와. 둘째, 일로 와. 올라와. 응, 올라와, 얼른. 응, 응, 올라와. 가자. 일로 와. 현아. 현이 둘째 그 트릭 가지러 간 거 아니야? 왜 안 와?
아니, 연이한테 둘째, 둘째 묶어달라고 말하려고. 연아, 들어.
연, 연아 빨리 와.
둘째. 뛰지 말고. 뛰지 마. 아빠 줘. 응.
니가 또.
아니야. 일단 줘보고. 둘째.
어, 사람 먹는 맛있다. 음, 음.
이거 먹어.
이거 맛있어.
응?
나는 흰동이, 나는 작은 동이, 나는 흰동이.
이거 먹어.
얘 흰동이, 얘 연동이.
안 먹고 싶어?
알겠어, 연동이 가지고 있어. 연동이, 연동이.
왜 이렇게 말랐어? 둘째가 어디 아픈가 보다.
아빠 이것 봐.
응. 가자.
사총사야.
너 근데 그 들고 가면 핑이가 또 먹는다. 아무 때나 또.
괜찮아, 방에 전시해두면 돼.
에휴, 방에 고양이가 안 들어가나.
숨겨놓으면 돼.
고양이들 많이 줬어? 닫아서 뭐야 가방 안에 넣어놔.
다 네 개씩 줬어.
어, 가방에 넣어놔.
연아, 나 연동이 가져왔어.
삼색아. 삼색.
흰동이. 흰동이. 나 있어.
둘째 왜 저렇게 말랐지? 둘째.
나 연동이. 야.
둘째야.
나는 연동이.
맞네 이거 간식. 삼색 이거 더 먹어.
아빠 이것 봐. 얘는 작고 얘는 길고 얘는 크고 얘는 연하지.
<laughs>
응. 사총사야.
그래?
응. 아빠 가방에 다 넣었어.
음.
<laughs> 도토리들 아빠 가방에 다 넣었어.
연희야 이제 좀 괜찮아?
응.
놀다 갈 거야? 집에 바로 갈까?
바로
가자 그러면. 다음에 또 방송하겠습니다.
도토리 집에 가는 거다.
음.